굉장히 또 안정적이고 손실이 나는 것도 적고
박노주 멘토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우승자는요, 자연스럽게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계다리 트레이더가 차지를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바로 무대로 스튜디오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를 또 통해서도 황금로봇 자동매매로 뭐 별다른 리스크 없이 꾸준히 누적 수익을 일단 창출을 했다는 거.
네.
그거에 대해서 또 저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제가 별로 스트레스 안 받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전혀 그런
네, 거의 받은 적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수준 없었기
네.
거의 뭐 평화 그 자체였죠.
때문에 예, 그쵸? 예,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laughs> 음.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려서 그게 너무나 기쁩니다.
네.
지금 딱 보면은 월에 3천만 원.
음.
네.
그 어떻게 보면은 사회초년생들의 한 달 만에 연봉을 본 거거든요.
연봉이죠. 맞아요.
이런 트레이딩을 보여주는 이 자동매매 시스템.
여러 가지 view도 듣고 전략도 들어보는 시간을 좀 오랫동안 가졌었는데 지켜보니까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또 시스템을 사용하다 보니까 매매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상당히 적어 보였어요. 인터뷰를 하는 데서 좀 느껴지는 게 다른 트레이더들에 비해서 스트레스도 덜 받고 굉장히 즐기면서 매매를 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시스템 매매를 이전에도 사실 다른 트레이더들도 좀 많이 하기는 하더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또 사용하는 거를 화면으로 직접 저희가 본 거는 또 처음인데, 굉장히 또 안정적이고 손실이 나는 것도 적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경제TV 김동환 PD입니다. 이번에 해외 선물의 신 시즌3를 기획했고요. 이렇게 성황리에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표님을 한 지금 뵌 지 한 4년 정도 지났는데요. 시즌 1부터 2, 그리고 이번에 이제 성황리에 마친 3까지 이제 이 세 개 시즌 다 참가를 하셨었어요. 근데 이제 정말 대단하신 게 그때마다 항상 4강 안에 들어오셨고요. 연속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셨던 트레이더입니다. 수익이 몇천 달러씩 계속 꾸준히 난다는 건 아마 해외 선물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정말 그런 부분에서 정말 대표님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대단한 트레이더 중에 한 분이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트레이더들을 만나봤지만 그 안에서도 대표님이 그래도 상위 1% 안에 드는 전문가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굉장히 신뢰성 높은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높게 평가를 합니다.
시즌 1 때는 전체 손익을 합치면 누적 수익 최소 2위까지 가셨던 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즌 2, 시즌 3까지 오면서 시즌 3에는 드디어 누적 수익금 1위를 정복했어요. 자, 누적 수익금 1위 정복하고 지금 대회에서만 두 대를 우승하시고, 그 다음 배틀리그 준우승까지 하셔서 나갔다고 하면은 그냥 우승 준우승. 이렇게 그냥 아주 그냥 확실하게 뭔가 성적을 내는 그런 분인데, 야, 매번 나갈 때마다 수익을 내고 매번 나갈 때마다 우승을 한다. 우승 준우승, 최하 못해서 준우승이다. 이건 뭐겠습니까?
그만큼 실력이 일정하고 뛰어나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동 매매 트레이딩이 얼마나 좀 도움이 되느냐를 좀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 항상 꾸준하고 일정하다. 그리고 항상 상위권에만 있다. 이거는 분명한 지표입니다. 이거를 단 한두 번만 한 게 아니고요. 지금 4, 5년째 계속 이러고 있다. 이거는 얼마나 대단한 건지 우리 시청자분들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가장 그래도 꾸준하게 안정적인 수익 내면서 수익 내시는 거 보면서 그래도 좋은 성적 거두실 거라고 미리 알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좀 그거의 안정성을 좀 증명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장 꾸준하게 수익을 계속 내신 분이라서 이 정도면은 다른 분들도 많이 믿고 매매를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사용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해외 선물 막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박노주 트레이더가 직접 하시는 걸 보니까 굉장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될 거라고 저는. 혜선이가 절반을 털었던 구간 아닙니까? 지금 노란색으로 보이죠?
네.
골드 시스템 전략 자동 매매 시작을 했습니다. 제 컴퓨터에다 띄워놓은 거를 제가 이 탭을 통해서 지금 원격 그 앱으로 지금 일단은 모니터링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아직까지는 교차 신호에서 지금 진입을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저는 약속이 있어서 이거 뭐 그 하나 지금 됐네요. 매도 지금 진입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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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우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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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일주일 기준으로 한 300만 원?
한 400만 원 정도 수익 났어요. 내 실제 계좌입니다.
3,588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400만 원 정도.
목요일 날 수익 낸 그 금액입니다.
불의 수익으로
투자 수익률은 뭐 약 한 20% 가까이 되고.
이날 되게 기분 좋으셨겠어요.
너무 좋았죠.
700만 원 정도 제가 거두드렸습니다.
제 개인으로 봐서는 정말로 그 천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까지 제가 <laughs> 계속 수입입니다. 오늘까지 해서 아까 잠시 보니까 한 420만 원 정도인가?
네, 100%죠. 그 손실 난 게 없으니까 회원들 안심시키 가면서 따뜻거리 가면서 실패가 한 번도 없었어요. 거의 실패가 없었고 거의 다 수익을 정리를 롱포를 한 두세 번 했는데 <laughs> 다 수익을 냈죠.
대표님 그 해가지고 중기적으로 구해준 그거에서는 거의 다 수익이 뭐 한 천 몇백 배 정도까지는.
말 그대로 대표님 말씀대로 했다면 큰 수익이 났을 텐데 지금이라도 들어와서 다행이고, 다음부터는 이 대표님 말을 잘 따라야겠다는 생각입니다. 황금로봇 파이팅!
부자 성공!
황금로봇 파이팅! 부자 성공!
부자 성공!
화이팅!
황금로봇 파이팅! 부자 성공!